정 대표께서 그 음, 쿠팡의 그 취업 규칙을 원상 복구 뒤늦게라도 한다고 해서 다행이긴 한데, 지금 이 사건이 근로자들이 몇천 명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여덟 명이 저희 사건에서 고소를 했고 그 중에 한 명이 항고를 해서 서울 고검에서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검찰에서 저는 음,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사건이 음, 신속하게 확보가 아니, 회복이 돼서 어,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이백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받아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